안녕하세요. <laughs> 저 이제 두 번째 촬영인데 해가 바뀌어버렸어요.
<laughs>
편집하다가. <laughs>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 어, 주피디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또 새해인데 당연히 이제 집 가격에 대해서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잖아요. 뉴스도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번에 좀 궁금했던 게 과연 이제 이십 대, 삼십 대 이십, 이공삼공들은 자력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을까?
음, 음. 이공삼공이 자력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을까? 저 먼저 암울한 이야기를 해주면 집 가격이 아, 이번 정부에 들어서 아파트는 한 두세 배, 빌라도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가 뛰었어. 그래서 사실상 아, 보유자금 많지 않으면 어려워. 아. 그런데 아, 다만 또 희망적인 좀 얘기 좀 있어. 뭐냐면 작년에 정부에서 대출을 좀 풀어줬어. 그래서 이공삼공, 그러니까 무주택자의 생애 최초로 이제 집을 사게 되면 매매가에 아, 기존의 대출보다 이십 퍼센트 더 해주거든. 그러니까 서울은 한 육십 퍼센트 대출을 해주고, 아, 그리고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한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온다라는 희망적인 것이 있어. 자, 그렇게 돼서 아, 어렵지만 가능할 수도 있다. 그렇게 얘기해 줄게. 부동산 업에서 아, 실제적으로 십오 년 정도 있으면서 세-, 에, 들었던 생각은 뭐냐면 예측보다 더 중요한 건 대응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꼭 먼저 얘기해주고 싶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측이 어떻게 돼요? <laughs> 라고 물어보면 나는 비슷하던지 올해는 좀 올라갈 수도 있다. 올해도. 아, 그렇게 좀 예측은 해. 근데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야. 어떻게 대응하는 게 중요한 거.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해줄게. 자, 우리나라 부동산에 여태까지 예측을 한 경우를 보면, 아, 실질적으로 그래프를 보면, 아, 이거를 보면 돼. 한국 부동산원이라는 게 있어. 예전에 한국감정원이라고 그랬거든. 한국감정원. 이게 한국부동산원인데 거기에 우리나라 부동산에 대한 지수들이 올라가는 지수들이 나와. 여러분도 지금 한번 들어가서 보면 그 아파트라든지 빌라라든지 이런 지수들이 나오거든. 이거를 역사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예측한 게 어떻게 되냐면 열 번을 예측하잖아? 그러면 여덟에서 아홉 번은 금액이 그 오르고 내리는 금액이 비슷하던지 올라갔어. 몇 번? 여덟에서 아홉 번은 같던지 올라갔다고 예측한 게. 그리고 한두 번은 떨어졌어. 그러면 상대적으로 내가 열 번의 예측을 하는데 그냥, 그냥 올라갑니다. 아니면 비슷하답니다. 올라갑니다. 라고 하면 여덟 번은 맞는 거야. 그리고 한두 번은 떨어졌다 그랬잖아. 그러면, 그러면 한두 번 떨어지는 게 불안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할까?
전세를 구해. 왜냐하면 내가 가진 보유한 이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전세를 가거든. 그런데 전세가 한두 번, 그러니까 이 년, 사 년은 내가 전세 들어간 게 잘 맞을 수 있어도 내가 뭐, 뭐 육 년, 팔 년을 전세를 산다라고 하면 반드시 그, 그 기간 안에는 금액이 올라가게 돼 있어. 매매가가 상승이 돼. 이게 대폭적으로 상승할 수 있고 소폭으로 상승할 수 있어서 반드시 내가 하방으로 베팅을 계속 지속적으로 한다고 하면 반드시 어떤, 어떤 그 상황이 되냐면 심리적으로 멘탈이 붕괴가 돼. 아, 내가 전세가 이번에도 뭐 가격이 떨어질 것 같아서 전세가 들어갔는데 집 가격이 엄청 올랐어요. 내가 그때 전세를 샀으면 지금 일억을 벌었네, 이억을 벌었네, 삼억을 벌었네 해서 상대적으로 멘탈감이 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아, 뭐 하방이라고 내려간다 뭐 한다 그래서 전세를 가는 거는 진짜 운이 좋아서 한두 번은 맞을 수 있어도 대부분은 틀리다라는 거야. 이 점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전망은 내가 딱 얘기해 줄게. 아, 예측이 아니라 대응이다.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십 대, 삼십 대는 이제 내 집 마련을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할까?
음. 음. 자, 그러면 이공삼공 있어서 우리가 지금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라고 그 점에 대해서 한번 그 우리가 대응하는 거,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좀 얘기를 해주면, 자, 이제부터 형이 좀 칠판을 좀 적을게.
네. <laughs>
오케이. 자, 자, 부동산을 구매를 하려고 하면 일단 네 가지를 우리가 입장에서 기억을 해야 돼. 뭐냐면 일단은 보유, 보유 자금, 자금이 좀 있어야 되고, 요게 천만 원도 가능한 게 있어. 심지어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어, 네 개 다 들으면 이게 실제 가능한 거 알게 돼. 자, 그 두 번째, 뭐가, 뭐가 또 있어야 되냐면, 아, 그리고 물건에 따라 달라져. 물건, 물건. 자, 물건이라 보면 우리 주택으로 봤을 때는 크게 아파트가 있고 빌라가 있고 오피스텔이 있어. 뭐 이렇게 크게 보면 뭐 다 기, 기타 뭐 단독주택도 있는데 요건 빼자고. 그러면 요게 커다랗게 이렇게 물건에 따라서 실제적으로 내가 뭐 어떻게 구매하는 거에 따라 달라지고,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지역. 지역. 지역에 따라서 뭐냐면 서울이냐 수도권이냐 아니면 기타 지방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대출 나오는 금액들이 좀 달라지거든. 그리고 매매가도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에 따라 달라지고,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면 목적, 목적, 목적. 자, 주택을 구입하는 목적은 크게 몇 가지가 있냐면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내가 거주, 거주의 의미가 있고, 거주의 의미가 있고, 하나는 투자의 의미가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 거주의 의미는 실제적으로 돈이 투자보다 많이 들어가. 어? 거주가 실제 더 많이 들어가. 왜냐면 대출을 이번 정부에서 가장 심하게 한 게, 아, 수요를 억제하기 위해서 대출 규제를 했기 때문에 대출할 때는, 아, 저, 거주할 때 집을 구매한다고 보면 돈이 많이 들어가고, 투자는 갭 투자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전세, 전세, 갭 투자.
그래서 내가 뭐 이억짜리 집을 샀는데 전세가가 높은 지역이야. 그래서 한 구십 퍼센트 일억 팔천 맞추면 내가 실질적으로 필요한 돈은 이천만 원도 구매가 가능해. 그래서 천만 원도 구매가 가능한 이유가 요런 것 때문에. 이게 사실은 사회적인 문제가 좀 많이 됐었지. 그래서 아, 집은 구매는 할 수 있는데 요, 요런 거에 따라 달라지구나라는 걸 먼저 좀 얘기해주고 싶었어. 그래서 보유자금, 물건, 지역, 목적에 따라서 심지어 뭐 천만 원, 삼천만 원, 오천만 원도 가능하다. 자, 서울 기준으로 얘기해 줄게. 서울 기준으로 이천십팔 년 일월을, 일월을, 어, 부동산 지수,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로 요때를 기준을 백으로 봤을 때, 백, 지수를 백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 시월 기준, 시월 기준, 여기까지밖에 지금 자료가 안 나왔거든. 이때 얼마가 됐을까? 얼마? 지수상. 지수상.
지수상으로는 모르겠고 엄청 오르지 않았을까요? <laughs>
<laughs> 이게 지수라 평균으로 따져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아파트 전체를. 그랬을 때 얼마가 나왔냐면, 내가, 아, 여기 오기 전에 실제로 확인을 한번 해봤거든. 얼마가 나왔냐면 지수상 백팔십이야. 그러면 이게 대단지 아파트도 있고 일반 아파트도 있고 소형 아파트도 있고 이십 년 차도 있고 삼십 년 차 다 합친 거야. 그냥 서울에서 어떤 아파트라도 샀으면, 이때 샀으면, 이때 내가 일억, 예를 들어 뭐 이억 주고 샀으면 지금 얼마가 됐다 평균? 어, 팔십 퍼센트가 오른 거야. 어, 엄청 올랐지. 그러면 삼억 육천이 된 거야. 이게 어느 아파트나. 그런데 내가 여기서 좀 선별을 했다. 선별을 해서 샀다 그러면, 그래서 내가 얘기한 게 두 배에서 세 배가 오른 거야. 이게 진짜 너 열받지 않냐? 아, 진짜 이거, 이거를 실제적으로 옆에서 금액 올라가는 거 보면서 아, 진짜 막 환장하겠더라고. 자, 빌라 같은 경우에는 같은 맥락으로 빌라가, 빌라가 안 오른다고? 올랐어. 빌라는, 빌라도 같은 시점에 백을 보면, 빌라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지수가 백삼십칠이야. 모든 빌라가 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얘기한 게 실질적으로 서울에서 몇 배가 올랐다? 어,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때 당시에 금액이 이억이었던 빌라면 지금 이억 오천에서 사, 이억 오천에서 사억까지 된다 이거야. 지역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최소 평균만 돼도 이억짜리 평균만 돼도 얼마냐면, 어, 삼십칠 퍼센트 올랐으니까 이억 칠천이백이야. 평균만 돼도. 어, 그러면 그래서 내가 열받는 게 이런 부분이야. 뭐냐면 예전에는 우리가 음, 내 세대, 내가 지금 이제 사십구 세가 됐는데 내 세대 아니면 내 윗세대까지만 해도 열심히 일하면 그때는 이런 뉴스가 나왔어. 십 년, 십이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월급 다 부으면 서울에 아파트 살 수 있어, 이렇게 나왔거든. 그런데 지금은 얼마나 벌어야 될까?
평생 모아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최소 살려면 삼십 년 모아야 돼. 삼십 년.
삼십 년. 아, 아니, 참 진짜 이런 부분이 너무 안타깝더라. 그래서 어떤 현상이 나왔어? 젊은 사람들 뭐를 해? 주식 광풍 불었고 코인 광풍 불었고 이런 걸 광풍이 불었어. 왜냐하면 거기는 급등하는 게 가끔씩 나와서 가끔씩 스타처럼 누군가가 엄청난 돈을 벌어. 하지만 대부분이 오랜 기간을 봤을 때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적어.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이지. 그런 부분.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부를 쌓으시는 분을 어 저기 한국투자, 한국투자금융에서 나온 이제 부자들의 보고서가 있거든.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 거 봤더니 대부분의 우리나라 부를 쌓을 때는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부가 뭐로 쌓았냐면 부동산으로 쌓은 거야. 부동산으로 실제적으로. 그러니, 그러니 우리는 코인이다 뭐다 광풍 불 때 사실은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 자, 이거 다시 지우고 얘기해 줄게. 반드시 해야 될 거 뭐냐면, 반드시 해야 될 거 뭐냐면 일 주택은 반드시 사라. 이거는 진짜 나중에 안 사잖아. 나중에 금액이 오를 때, 그 시세가 오를 때 정말 소외당해. 정말 소외당해. 그래서 일 주택은 사라. 그거의 최종 목적지는 내가 첫 번째 영상에 얘기했지만 아파트야. 그런데 아파트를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처음부터 비싸니까 못 가잖아. 그러니까 주택을 뭐 빌라든, 뭐 신축 빌라든 빌라든 구억 빌라든 아니면 오피스텔이라도 괜찮은 지역에 가격이 오를 만한 이런 것도 내가 앞으로 설명해 줄게. 이런 지역의 빌라를 한 번이든 두 번이든 갈아타. 아, 특히 이제 내가 청약에 들어간다고 하면 뭐 다세대 주택 빌라보다는 오피스텔이 낫지. 왜냐면 나중에 내가 청약을 쓸 수 있으니까. 그래서 주택을 한두 번 갈아타면서 이게 크진 않지만 일정 부분 오른단 말이야. 그런 지역에서 위치에서 이런 거 한두 번 갈아타다가 나중에 내가 청약 점수가 좀 올라가고 자녀도 생기고 일정 시점이 됐을 때 그때 가서는 반드시 주택을 하나 꼭 사라. 요 플랜을 갖고 진행을 하라는 거고, 그럼 이 플랜을 갖고 어떻게 하냐? 일단은 먼저 얘기해주면, 어, 이 채널 열심히 한번 봐봐. 내가 다 <laughs> 얘기해줄게. 알고 알려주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부동산이나 우리가 뭐 내 집 마련, 뭐 투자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너무 복잡할 필요는 없어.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보고 여태까지 나도 십여 년 했지만 항상 기회는 있더라고. 그 기회는 내가 천천히 준비를 하면 돼. 그래서 여러분들도 희망을 갖고 너무 이렇게 <laughs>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제 천천히 공부하면서 준비하다 보면 작은 금액부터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를 좀 꼭 좀 알려주고 싶었어. 어떻게 오늘 영상 잘 됐나? 잘 됐어? <laughs>